아, 진짜 이걸 왜 계속 시키는 거야. 아, 맨날 야근이야, 맨날 야근. 아, 씨. 그러니까 시집을 못 가고 연애도 못하지. 아유, 진짜. 씨. 아유. 아, 진짜. 아, 네. 오셨어요?
이 과장.
네.
아직도야?
아, 예. <laughs> 좀 걸리네요, 시간이.
너무 오래 걸린다. 이 과장은 나보다 젊은데 왜 이렇게 얼굴이 아니 많이 태웠나 봐. 아니 그리고 어머머머, 이거 왜 이렇게 쏙쏙 들어가?
예?
아니 그리고 여기 기미가 또 왜 이렇게 많아? 어? 아니 이 과장 잠 안 자? 아, 너무 시꺼매. 왜 이렇게 된 거야?
아,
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
무슨 관리를 해요?
여러 가지 관리해야 될 것 같은. 어머머머, 이거 봐. 이거 어떡해, 이거 전부 다.
아이, 손 씻으셨어요?
나 봐, 얼마나 뽀송뽀송하고 하얗고 예뻐. 응? 자기 관리 좀 해야겠다, 이 과장. 얼굴이 돈이야. 너무 그렇게 자기 얼굴에 관심이 없잖아? 그 인생에 관심 없는 줄 알아. 그러면 안 돼. 이 과장 연애도 해야 되잖아. 맞지? <laughs> 우리 과장이 또 이렇게 야근까지 하면서 고생하고 있으니까 내가 또 특별한 선물을 줘야겠네.
아니, 안 줘도 되니까 빨리 퇴근하고 싶어요.
으유! 오대리, 거기 좀 그 선물 좀 가져와봐. <laughs> 우리 이 과장 혹시 글루타치온이라고 들어봤어?
뭐, 글루탁 지워요?
글루타치온!
몰라요.
오늘부터 우리 이 과장도 연애 준비해야 되잖아?
아, 그러면 연애할 수 있을까요?
물론이지. 멀리 보지 말고 가까운 데를 한번 찾아봐.
가까운데? 어디요?
여러분, 이 더블 토닝 화이트 글루타치온은요, 여러분의 피로에 찌든 간에 아주 좋은 비타민이 왕창 들어가 있는데요. 여러분, 요즘 얼굴이 누렇게 뜨시나요?
그렇다면 이 글루타치온 하나 꼭 먹어보세요. 여러분의 누렇게 뜬 얼굴을 아주 환하게 바꿔줄 거예요. 이 안에는 간에 좋은 성분뿐만이 아니라 바로 저분자 PC 콜라겐과 또 다양한 비타민 C와 콜라겐 여러 영양들이 가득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피로와 함께 밝은 얼굴을 만들어주니까 여러분 꼭 한번 드셔보세요. 그리고 우리 이 과장도 어때?
네. 예.